헬스 필수 정보 바 잡는 법 7가지 방법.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다보면 다양한 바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립법이라고도 하는데 다양한 방법으로 바를 잡으면서 운동에 대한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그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1. 오버그립. Overhand grip이라고도 하며 바를 위에서 잡는 방법으로 역도 경기, 웨이트 트레이닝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법입니다. 벤치프레스, 데드리프트, lat pulldown 등 많은 운동에 기본적으로. 2. 언더그립. Underhand grip이라고도 하며 발을 아래쪽에서 잡는 방법으로 바벨 curl과 같은 운동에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턱걸이 운동 시 undergrip으로 운동하며 가동 범위가 상승하여 더 깊은 자극과 많은 근육의 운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3. 리버스 그립. 한 손은 오버그립, 또 한 손은 undergrip으로 잡는 방법으로 데드리프트 운동 시 스트랩을 사용하지 않고 고중량으로 올라갔을 때 그립이 풀리는 경우가 생겼을 때 주로 사용합니다. 더 무거운 중량을 컨트롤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립법입니다. 4. 섬레스그립. 다섯 손가락을 전부 모아서 바를 잡는 방법입니다. 바벨 wrist curl에 가장 많이 사용하고 풀업이나 벤치프레스를 진행할 때도 많이 사용됩니다. 자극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5. 훅 그립. 엄지손가락을 집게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으로 누르면서 잡는 방법입니다. 무거운 바벨을 들 때 사용되는 방법으로서 훅 그립에 의한 리버스 그립은 데드리프트 운동을 할 때 사용하면 효과적이지만 요즘엔 많이 사용하지 않은 그립법입니다. 6. 와이드 그립. 팔을 넓게 벌리고 잡는 그립을 말합니다. 벤치프레스를 할 때 삼두나 어깨 개입을 줄이고 운동할 때 사용하기도 하며 lat pulldown이나 풀업을 할 때 광배근을 넓게 사용할 때도 도움을 주는 그립법입니다. 7. 내로우 그립. 손의 간격을 좁게 잡는 그립을 말합니다. 벤치프레스를 할 때 내로우 그립을 사용하면 가슴 안쪽 근육을 자극하기 효과적이며 lat pulldown 운동 시 내로우 그립을 사용하면 광배근의 하부 쪽을 자극하기 좋다고 합니다. 서브 운동으로 근육을 세밀하게 운동하고 싶을 때 자주 사용합니다. 이와 같이 같은 운동 종목을 진행해도 그립법의 변화에 따라 더 다양한 근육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그립을 통해 더 깊이 있는 운동을 진행한다면 더 건강하고 멋있는 몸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